숫자 일진.
자, 숫자 일진법입니다. 오늘의 우리는 기운, 오늘의 일진, 오늘의 운을 우리는 한 번씩 점검하려고 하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요? 우리는 하트판에서 우리는 패대기를 한다든지 이렇게 했잖아. 우리는 심심풀이로. 그런데 이거는 이 별로 과학적인 그런 모습이 못 된다. 그래서 이 숫자 일진법은 완벽한 수리 심리학을 근본으로 해갖고 우리는 풀어가는 것입니다. 자, 숫자 일진법은 수리 심리학을 우리는 근거로 해서 우리는 풀어간다. 그러면 심리에 대해서 조금 알고 넘어가는 것이 좋겠죠. 자, 크게 우리가 심리라고 한다면 우리는 심리가 그냥 단순하게 한 개일 것으로 우리는 생각하면 큰 오산이라는 거다. 자, 심리에는 크게 세 가지 유형이 있다. 내면 심리라는 거야. 내가 타고날 때 내가 심리적인 작용을 할 수 있는 것이 있고, 두 번째 우리는 습성심리라는 것이 있다. 습성심리는 내가 그동안의 지식으로 알고 행동으로 알고 습관적으로 알게 된, 알아서 우리가 심리작용을 일으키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 우리는 행동심리라는 것이 세 가지 유형을 갖고 있습니다. 자, 행동심리 같은 경우에는 네가 그림을 그려봐라. 그림 그리면서 풀고 색채미술. 자, 우리가 가장 많이 하는 것이 우리는 색채미술 심리 이런 것도 있고, 두 번째는 우리는 심리 도구를 사용하는 것이다. 심리 도구라는 것은 우리는 뭐 타로 카드라든지 뭐 여러 가지 도구들, 심리 도구들이 많이 있다. 이런 것으로 직접적으로 지금 자기가 행동을 하면서 심리를 읽어내는 것이 우리는 행동심리다. 그래서 주로 하게 되게 되면 상담으로, 그죠? 말로 상담법도 있겠지. 말로서 하는 거. 그래서 우리는 노인은 노인 심리, 아이들은 아동 심리, 학생들은 학생 심리, 범죄자들은 범죄 심리, 이런 것을 우리가 하는데, 이것만 가지고 우리는 인간의 내면적인 것을 전부 다 풀기는 곤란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습성 심리는 어떻게? 내가 습관과 관습으로 익혔던 것이기 때문에 이것이 어디에 우리는 고착화되어 있을까?
이 두뇌다, 두뇌. 이 두뇌에 고착화되어 있는데 이 두뇌에 우리는 기억을 하고 있던 것이 있고 우리는 잠재의식적인 것이 있다. 자, 여기서는 잠재의식 속에서도 우리는 기억에 자기도 알지 못하는 기억이라든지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가 표출하는 심리가 있고, 우리는 겉으로는 알 수가 없는데 이런 내면 심리를 풀기 위해서는 운명을 우리는 풀어야 된다. 운명 속에 우리는 내면 심리를, 심리 부분을 풀어내는 것이다. 이거는 숫자 풀이로 우리는 풀게 되는 것이다. 우리가 이런 것을 우리는 몽땅 다 해야만이 실질적으로 인간의 우리는 심리를 완벽하게 풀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자, 예를 보자. 우리가 이것을 위해서 우리는 심리 테스트 이런 것을 많이 합니다. 그죠? 학교 다닐 때 심리 테스트, 요새 설문지 체크하란다. 그런데 우리가 설문지에서 우리가 에러가 많이 날 수 있는 것은 그거 딱 보게 되게 되면 항목별로 내가 싫어하는 것이 있어요. 그런데 싫어하는 것을 올바로 체크하는 사람이 별로 없다는 소리 있다. 자기한테 싫은 것은 전부 엉터리로 답한다 이 말이야. 그거 갖고 그 신뢰성이 어느 정도 확보되는지 잘 모른다 이 말이야. 그렇죠? 그 완벽하게 정확하게 하면 되는데 정확하게 우리 하는 사람이 거의 없다. 그러니까 심리가 내인데 불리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답 안 하게 돼 있다. 그리고 대충 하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지금 행동하는 타로 카드를 뽑으라, 그림을 그리라, 이렇게 하는 방법도 내가 순간적으로 막 그리고 싶은 이 순간적인 것이지 내 내면적인 것이 없다 이 말이야. 그리고 인간은 가지고 있는 특유의 이 내면 심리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장애라고 하나 보자. 장애, 우리는 결함, 심리, 장애, 이것을 우리는 심리하게 되면 장애 이런 것을 우리는 힐링하는 거, 그제? 상담을 해갖고 우리는 힐링하는 방법을 쓴다, 그제? 고치는 방법. 그런데 우리가 진단을 잘해야 된다. 왜냐하면, 자, 예를 들어 가지고, 자, 지금 엄마가 봐서 이 아이가 지금 행동이 과격하다 이렇게 느낀다. 그럼 엄마 입장에서는, 엄마의 관점이다, 이거는. 엄마의 관점에서는 야, 야가 성격적으로 무슨 결함이 있는가 보다 이렇게 느낄 거라 말이야, 그제? 그런데 타고난 운명적으로 심리가 개팍하다고 생각하게 되게 되면 이 사람이 장애일까 아닐까? 장애가 아니지. 타고난 천성이 그렇는데 지금 행동하는 것도 그대로 된 말이야. 그러면 그거는 장애가 아니야.
그죠?
타고나기는 요리 타고났는데 요리 행동하면 그게 장애다 이 말입니까?
아니, 아니, 아니지. 대면 타고났을 때부터 그런 것 같으면은 선천적인 우리 뭐 장애라는 표현.
선천적인 장애로 표현해. 그것이 엄마의 관점에서 장애일 뿐이지, 엄마의 관점에서 장애일 뿐이지,
아, 엄마의 관점에서.
운동으로 보면
애기인데는 당연한 행동이다 이 말이야.
아, 음,
내가 공부 좀 잘 못하고 노는 걸 좋아하는 아이가 엄마가 보면 저 노는 것이 장애라고 생각한다 이 말이야. 그런데 그거는 절대 장애가 아니야. 그것을 뭘 우리는 어떻게 고치겠나 이 말이야. 장애가 아닌데. 자, 그러면 우리는 한번 보자. 이 사람은 그렇지 않으면서도 어떻게, 자, 도둑질 한 사람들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계속 도둑, 마음은 아니지만은 습관적으로 머리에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습관적으로 이렇게 도둑질을 하게 된다.
습관, 머릿속에 기억이
이것이 범죄 심리의 기본이다 이 말이에요. 자, 원래 타고난 것은 그것이 아닌데 요렇게 행동하면 요거는 우리는 장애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는 장애와 심리적인 장애, 이것은 아닌데 이렇게 행동하면 이것은 장애야. 자, 원래 건성적으로 이렇게 좋은 아이가 이렇게 나쁘게 행동하게 되면 이거는 장애라. 그지? 그런데 나쁜 아이가 좋게 행동하는 것은 이거는 우리는 뭘까? 이거는 훈련이다. 습성심리, 습관적으로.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힐링하는 방법과 상담에서 힐링하는 방법과 트레이닝하는 방법. 트레이닝이라는 것은 나쁜 성향을 갖고 있는데 좋은 성향으로 계속적으로 반복 학습이다. 이것이 우리는 습성심리를 만들어 줘 가지고 타고난 것을 별로 좋지 않은 나쁜 요소들을 제거해 나가는 이건 트레이닝 방법이고, 우리는 힐링 방법은 병이다. 이거는 좋게 생기는데 이거는 엉뚱하게 생긴다. 이거는 우리는 고쳐야 되겠죠. 이것이 정말로 힐링이고, 그 다음에 코칭이다. 코칭. 옆에서 이것이 코칭이 주로 우리는 멘토링이나 역할이다. 자, 우리는 어떻게 엄마가 보기에 네가 이런 길을 가려고 하게 되면 이것을 타고난 것이 이것이다 하더라도 우리는 이렇게 만들어 가는 것이다. 이것이 코칭의 심리에서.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런 구조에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일진법은 <coughs> 사람이 모두가 자기 답이 최고다. 모든 것을 상담하러 오는 사람은 실질적으로 자기가 답을 다 갖고 있다.
맞습니다.
머릿속에. 자기가 그동안 계속 고민을 해왔기 때문에 머릿속에 다 있다. 그런데 어느 것이 맞는지 그것을 못한다면 결정을 못할 뿐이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숫자 일진법은 심리를 근거로 하는데 두뇌의 기억과 잠재의식을 가지고 잠재의식을 우리는 표출시켜서 오늘의 운세, 일진, 응? 감각을 추출해내는 것이다. 머릿속에 있는 것을 끄집어내서 인간이 나기도 모르는 사이에 이 메모리 되어 있는 이 잠재의식을 끄집어내서 우리가 풀어가는 거예요. 자, 얼마나 과학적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단순하게 이거 한 법학권이 좋다, 이거는 그냥 우리가 재미삼아 이런 것이 감각이 되어 있지만은 이 머릿속에서 기억되어 있고 잠재적으로 나타나 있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이것을 숫자로 표시하는 겁니다. 숫자 연산법을 선택해서 숫자로 추출해 내도록 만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시스템상에서 어떻게 했는? 자, 오늘의 당신의 일진을 보겠습니까? 자, 지금부터 숫자를 선정합니다. 순번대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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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를 선택을 하는 겁니다.
예. 숫자 4개 연상.
숫자 네 개를 연상을 시키게 됩니다. 이 숫자 4개 연상된 숫자를 통해서 우리는 수리 심리학 논리를 푸는 거다. 수리와 심리학 논리로 풀어서 이것을 오늘의 일진으로 대입해서 풀어나가는 방법이다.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컴퓨터상에서 우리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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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탁 선택한다 이 말이야. 내 운명도 있어요. 운명도 탁탁탁. 내가 타고난 그 숫자의 주어진 그 숫자의 그 역할, 숫자의 그 작용에 따라 갖고 내가 선택한 숫자가 인간의 두뇌에서 들어있는 숫자의 이것을 조합을 해서 이것을 풀어내는 것이에요. 그러면 오늘은 자, 친구 만나러 간다. 오늘은 일진 좋겠나? 내일은 누가 마케팅하는 거래처를 만나러 간다. 딱딱딱딱. 그러면 여러분들이 1,000원 이거 내는 거는 쉽지?
그럼 숫자는 매일 바뀌겠네.
숫자는 매일 바뀌지.
일진이니까.
일진이, 하루
그러네.
일진이니까 매일 바뀌지.
일진이.
그러니 <laughs> 그죠? 그 시점마다 그지?
그 일진도 계속 바뀌고, 그거 똑같은 숫자를 쳐도 그 다음날 되면 또 바뀌고.
그거 재밌지 않겠나? 그죠?
매일매일이 같을 수는 없으니까.
같은 숫자라 하더라도, 그죠?
아, 같은 숫자라도 그날에 따라 다른 거지.
그날은 그래서 그 기분이 다르지. 자, 그런데 그날의 숫자를 지가 돈 주고 하는데 근성으로 그날의 숫자를 계속 집에 있는 그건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그제? 그건 올바른 그 테스트가 아니니까.
그게 이제 숫자 잠재의식 속에서 이제, 그죠?
자기 연습 때 명제를 딱 설정해 놔 놓고 나는 오늘 누굴 더 갖고 어떻다는 것을 명제를 설정하고 딱 치기 때문에 절대 숫자가 같을 수가 없다.
예.
무슨 중요한 뭐 계약을 해야 된다든지 그럴 때 그래 하는 거지.
그렇지. 그냥 재미삼아 하는 거야. 뭐 의미 없이 하는 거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지.
의미 없이 누가 돈 1,000원을 날리겠노. 뭐 만약에 무슨 내가 중요한 그런 시점이 있을 때 이제 뭐 이제 보는 거지
의미 없이 저는 주겠나. 그제?
처음에는 재미로 하다가
재미심이.
처음에는 재미를 하다가 나중에 아, 이것이 맞다고 생각하게 되면 매일 보는 거지 뭐.
그러면 아 하면은 이제
매일 사람이 바뀌고 매일 용도가 바뀌고 매일 하는 일이 바뀌기 때문에 그 명제를 놓고 이제 푸는 거지.
사업하는 사람들한테는 뭐 영업사원이나 뭐 사업하는 사람들한테는 잘.
그럼 재밌겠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보험을 하면서 그래 아침 출근하면
<laughs> 가능하겠네.
오늘의 운세 그런 이제 치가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그
그러니까 오늘은 뭔가 좋을까?
그냥 영업하는 게 중요하네.
공짜니까 뭐 오늘의 운세 치가지고 들어가 보면 뭐 오늘은 뭐 어쩌고 나오거든. 그러면 그냥 뭐 한두 개 듣고 한 보고 흘리는데도 그냥 뭐 또 심심하니까 또 이제 아 오늘은 어디로 가가 한 건 하겠나 하면서
신문.
그런데 이것을 한번 보면 다른 거 오늘의 운세 절대 안 본다는 데 있다.
<laughs>
정말입니다. 안 본다.
그거는 오늘
이거는 이 자료가 이만큼 해갖고 지가 어떤 현상이 일어나도 누구를 만나는가 어떻게 되는가 쫙 다 나온다. 사람을 만날 땐 사람을 만나는 거, 그 뭐 계약을 하러 가면 계약을 하러 가는 거, 이게 전부 다 다르다 이 말이야.
아, 상호작용이네. 그죠? 변수가 많네.
나는 누구를 만나러 가는가 그 종류가 네 개가 있다. 알았죠? 그렇게 이게 나는 선택을 하는 거예요.
예.
자, 선택 용도. 그래서 나는 이 선택을 하는 것이다. 나는 계약을 하러 간다. 나는 두 개 사람을 만나러 간다. 뭐 이런 네 가지가 있어요. 자, 이게 따라 갖고 우리는 운세를 쫙 풀어주게 되는 것이다. 그럼 사람을 내 만나러 간다 했는데 내가 뭐 재물이 생기고 뭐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 DB가 그래 돼버리면 곤란한 DB지. 그렇지? 누구 말대나 나는 그 뭐고 선보러 간다 할 게 재물이 생기겠어. 이렇게 동문서답 해보면 안 되잖아. <laughs> 그렇지만 우리는 정말로 곤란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이 숫자 일진법은 인간의 두뇌에 내가 잠재적으로 가지고 있던 이런 잠재의식과 기억력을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풀어나가는 방법이다. 이거는 철저한 수리 심리학의 원칙에 따라서 풀어가는 거예요. 여기에서 이제 한 단계 들어가면 숫자 연산법으로 우리는 심리 테스트라는 것이 있어요. 이거는 숫자를 11자를 집어넣는 겁니다. 이거는 아직까지 가르친 사람이 모자라 가지고 내가 직접 상담할 수밖에 없는데 저것을 오픈을 할까 말까다. 숫자 11개를 쭉 치는 거예요. 치게 되면 내가 제목만 딱 치놓고 나는 이사를 해도 됩니까? 이렇게 숫자를 딱 치놓게 되면 내가 답변을 해주는 거예요. 이것을 풀어갖고. 이것이 상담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저것이 정말로 재밌는 것인데 내가 시간이 여유가 없으니 상담을 해줄 수 있을는지 없을는지 몰라갖고 지금 망설이고 있는 거예요. 막 각자 막 들어오면 어떻게 그것을 10,000원 받고 한다는데 이거 그 10,000원 받아갖고 될 일이 아니고 내가 잠도 못 자면 곤란하니까 다음에 양성을 빨리 해가지고 우리가 이 시스템을 오픈을 해야 되겠다. 그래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맛배기만 하루에 뭐 2명만 상담해 주든지 뭐 이런 식으로 내가 한번 해볼까 싶은 생각이 있어요. 그러면 요거는 요까지 하고.